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사고입니다. 어, 이 차는 왜 남의 담장을 들이받았나요? 이거 상대차예요. 왜 그랬을까요? 세게 들이받았네요. 보시죠. 여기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사고 납니다. 제한속도 삼십 도로 삼십일, 삼십 네, 정상적으로 가는데, 어이쿠, 오호, 나는 제한속도 범위 내에서 가고 있어요. 그런데, 어이쿠, 자, 이번 사고. 상대차가 얼마나 빨리 달렸으면은 멈추지도 못하고 저렇게 남의 집 담장을 들이받을까요? 이 정도까지. 누가 더 잘못입니까? 일. 우측차 우선이기에 블박차가 가해차가 더 잘못이다. 이. 상대차가 빨랐거나 또는 브레이크 못 잡, 못 잡고 오히려 가속 페달 밟은 것 같아. 그래서 상대차가 더 잘못이다. 삼. 오십 대 오십이다. 어떻게 보십니까? 투표 시작. 경찰은 우측차 우선이라고 합니다. 경찰은 그래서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보험사도 블박차를 가해 차량이라고 합니다. 경찰은 요새는 이제 좀 눈을 떠서 아, 무조건 우측차 우선이 아니다. 속도, 브레이크 여부, 그리고 선진입 여부, 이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경찰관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칠십, 팔십 퍼센트는 무조건 우측차 우선을 적용하겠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측차, 경찰처럼 우측차 우선이다가 이 퍼센트. 무조건 무조건이야. 상대차가 얼마나 세게 왔으면 남의 담장을 저렇게 들이받았겠어요? 저기는 삼십 킬로미터 도로인데요. 삼십 킬로미터 가고 저렇게 부딪힐 수가 없죠. 그래서 상대가 가해 차량이다가 더 잘못했다가 팔십사 퍼센트. 글쎄, 상대차 과속인지 아닌지는 좀 밝혀지지, 상대차 영상 없으면 모르겠는데, 저거 뭐 반반, 반반으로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십사 퍼센트. 일단 상대차가 저기서요. 아, 왜 저기서 못 멈췄을까요? 블박차 속도는 지금 한 이십, 삼십, 이십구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는데, 네, 삼십 정도예요.
아, 처박혔습니다. 얼마나 세게 달려서 이렇게 처박혔을까요? 그래서 상대차의 잘못이 더 커 보입니다. 그런데 부딪히는 순간 튕겨지면서 브레이크에서 발이 가속페달 쪽으로 밀리는 바람에 저렇게 됐을 가능성도 배제는 못해요. 그럴 가능성까지 생각한다면 오십 대 오십까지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런 신호도 없는 교차로에서는 서행을 해야 되고요. 삼십 도로지만 삼십보다 거기선 더 섰다 가야 돼요. 저희 최 과장은요, 딱 서서 촥 보고 갑니다. 잠깐 서서 보고 갑니다. 잠깐 섰다 가십시오. 골목은 담장 때문에 안 보이잖아요. 여기 담장. 들어가기 전에 진입 전에 담장과 나무 때문에 또는 불법 주차 이런 것 때문에 서로 안 보일 때, 그때는 살짝 멈췄다가 들어가세요. 멈췄다가 어, 저, 저 빨리 오네. 그러면 그래 먼저 가. 급하면 어제 나오지 그랬어. 그러면서 그래야 서행 and 서행은 위험 느끼 바로 멈출 수 있을 정도. 그리고 일시정지. 상대는 저기서 블박차를 봤으면 멈출 수 있었는데 오히려 왜 지금 요만큼 갖고서는 속도 파악하기 어려울 거예요. 서행했으면 저렇게 사고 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일단은 상대차가 더 크게 잘못한 걸로 보여지고요. 혹시 상대차가 부딪히는 순간 발이 미끌려졌다 그러면 그렇다면 오십 대 오십 의견입니다. 무조건 우측차 우선은 이제 버립시다.